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어, 정부 정책에 대해서 어, 제 개인적인 좀 의견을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오늘 그 최근에 그 기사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. 지금 그 시중은행들에 대해서 어, 이제 이게 자꾸 주식과 부동산에 이제 투자가 된다고 판단해서 고신용자, 그러니까 신용도가 굉장히 높은 사람들한테 대출을 줄이거나 아니면 대출 금리를 어, 높이는 방향으로 정부에서 좀 지침이 내려왔고, 이제 시중은행들을 모아서 그렇게 좀 회의를 진행했다는 뉴스가 어, 오늘 발표가 됐는데요. 어, 이 사실은 여러분 이렇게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두 가지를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어떤 부분이냐면, 여러분 그 기존에 우리가 배웠던 대로 담합은 좋은 걸까요? 나쁜 걸까요? 담, 담합. 음, 담합은. 그 우리가 이제 집값도 뭐 서로 담합해서 집값 올리자 뭐 이런 것도 굉장히 나쁘게 보는 거고, 공정거래에 있어서 담합은 굉장히 안 좋은 거지 않습니까? 담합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. 근데 지금 정부에서는 은행들의 어떤 은행들을 불러 놓아서 금리를 얼마 이상을 높게 해야 된다, 고신용자들한테. 이런 건 일종의 담합이죠. 담합. 담합이지 않습니까? 그렇다고 보면은 어, 굉장히 정부에서는 굉장히 시장하고는 좀 동떨어지고, 그 다음에 공정거래에 있어서도 맞지 않은 지금 행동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. 그죠? 자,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문제는 뭘까요? 두 번째 문제는 고신용자들한테는 대출 한도도 줄이고 대출 금리도 높이겠다는 거예요, 한마디로. 그 다음에 저신용자들, 그러니까 신용이 좀 낮은 분들한테는 오히려 대출을 더 해주겠다는 얘기예요. 자, 어떻게 보면 이게 굉장히 어, 정의롭고 공정하고 뭐 약자를 배려한다는 차원에서 뭐 굉장히 뭐 공정하다고 생각하신 분도 생각 있을 거예요. 잘 경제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. 하지만 여러분 이제 생각을 해볼게요. 그 신용도라는 거는 그 사람의 그 돈을 갚을 능력이라는 거지 않습니까? 그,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보고 어, 대출을 많이 해주고 금리를 낮춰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고신용자들이 더 경제활동에 참여해서, 경제활동에 참여해서 더 많은 부가가치를 창출하라고 은행에서도 도와주는 거죠. 고신용자, 상대적으로 신용이 높은 사람들이 계속 경제활동을 해야지 건전한 사회가 되고 또 그게 부가가치가 창출할 수가 있는 거지 않습니까? 근데 저신용자들은 어떨까요? 신용이 낮다는 거는 그만큼 신용이 낮은 거예요. 만약 여러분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 볼게요. 여러분들이 좀 여유자금이 있어요. 근데 어, 저처럼 굉장히 그 믿을만하고 어, 신뢰감이 있고 그런 사람한테 돈을 빌려주고 싶겠습니까? 아니면 뭐 이상한 유튜버, 폭락한다는 유튜버 그런 사람들한테 돈을 빌려준다고 하면은 그 사람들한테 돈을 빌려주고 싶겠습니까? 물론 사람마다 개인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내 돈을 지키기 위해서는 그래도 신용이 높은 사람, 그 다음에 좀 믿을 만한 사람한테 돈을 빌려주고 싶은 욕심이 생길 거잖아요. 왜냐하면 그래야지 내가 또 돈을 회수할 수 있고 이자까지 받을 수 있는 그런 게 되니까. 근데 지금 정부는 정반대예요. 반대. 어떤 거냐면 고신용자들한테는 대출 한도를 줄이고 그 다음에 금리도 높게 해서 대출을 못 받게 하는 거고, 저신용자들한테는 대출을 많이 해주고 금리도 낮춰준다는 거예요. 더 많이 받을 수 있게끔. 그렇다고 하면은 이 저신용자들이 사실은 저신용이라는 거는 경제활동을 잘 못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저신용인 거거든요. 경제활동, 그러니까 경제에 익숙하지가 않다. 그 다음에 경제를 잘 모른다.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고신용이 아니라 저신용인 거지 않습니까? 그러면 부가가치도 상대적으로 낮아지고, 그리고 이분들이 경제활동을 하다 보면은 위험률도 굉장히 올라가는 거예요. 위험률이 치솟을 수, 치솟을 수 있다. 자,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렇다고 하면은 위험률이 치솟으면은 은행에서 돈을 빌려주면은 은행의 부실률은 어떻게 될까요? 위험률이 치솟으면 은행의 그 부실률은 점점 커질 수가 있는 거예요. 왜냐하면 전에는 고신용자들한테 돈을 많이 빌려줘서 어, 부실률을 낮출 수가 있었는데, 지금은 저신용자들한테 많은 돈을 빌려주다 보면은 이게 오히려 부실이 생길 수 있고 돈 안 갚을 수 있는 사람이 한두 명 늘어날 거 아닙니까? 그렇다고 하면은 은행의 부실 위험도 커진다. 그렇게 되면은 결론적으로 은행이 굉장히 안 좋아지면은 이천팔 년 그 미국발 금융위기도 봤듯이 금융이, 금융이 불안하면은 모든 경제가 이게 은행이 돈을 혈액처럼 이게 공급을 해야 되는데, 이게 은행이 부실해지면 심장처럼 계속 돈을 혈액처럼 공급을 해야 되는데, 이게 은행이 만약에 안 되면 이 심장의 역할을 못 하는 거예요, 결론적으로. 그러면 전 경제 상황이 굉장히 안 좋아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두 가지의 큰 문제, 오늘 기사를 보시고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. 어, 굉장히 공정하다. 왜냐하면 약자를 보호해주고 저신용자들한테 대출 많이 해주면 굉장히 좋은 거 아니냐. 그리고 고신용자들한테는 아, 당신들은 그동안 뭐 이걸로 많이 혜택을 봤으니까, 하지만 그래서 더 이상 그 대출 안 해주는 게 오히려 더 공정한 세상 아니야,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, 결론적으로. 왜냐하면 고신용자들이 그 돈을 가지고 또 대출을 받아서 여러 가지 또 뭐 주식 투자도 물론 하고 부동산 투자도 하는 것도 있지만, 그렇다고 이게 또 경제가 돌아가게끔 또 부가가치를 창출한 부분도 굉장히 높고, 그 다음에 부실률을 낮춘 역할도 굉장히 크거든요. 근데 그런 장점을 다 무시한 채 어, 단순히 그런 이 자금이 주식과 부동산 같은 자산가치 상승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그 일부, 일정 부분의 그 단점만 가지고 이렇게 크게 부각해서 정책을 내놓다 보면은 굉장히 더 큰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. 그리고 지금 이, 어, 지금 저, 결론적으로 좀 정리하면은 지금 내놓은 부동, 이 정책에 대해서 어, 두 가지가 가장 큰 문제인데, 첫 번째는 담합이다. 담합. 담합은 공정거래에 있어서 맞지 않은 거다. 이거는 정부에서 이렇게 담합을 하게 되면은 다른 부분도 만약에 이런 식으로 담합을 한다고 하더라도 뭐라고 할 얘기 없는 거예요. 사실은 담합해서 대출을 낮추고 금리를 높이자, 이거랑 내가 만약에 집값 더 비싸게 팔거나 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거를 담합해서 내 상품을 좀 더 비싸게 팔자, 이걸 갖고 어떻게 공정거래에서 규제를 할 수 있겠습니까? 자기네들도 지금 담합을 하고 있는데 일종의, 그죠?
그거랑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저신용자들한테 돈 대출을 해주면 금융, 금융권이, 은행권이 굉장히 부실해질 염려가 있다. 네, 이렇게 두 가지 핵심 포인트로 어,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이런 부작용에 대해서 이게 정말 이게 시행이 되면은 어, 이 부작용이 점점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시행이 안 돼야 되는데, 어, 이 영상을 보시고 저랑 생각이 좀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, 이런 부분을 좀 계속 목소리를 좀 내야 될 필요가 있지 않겠나, 좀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. 네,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, 구독하기 누르면 좋겠고요. 여러분, 여러분 미래를 읽으면 당신의 인생이 바뀝니다. 여러분. 네, 감사합니다.